자, 안녕하십니까. 야생티비입니다. 지금 화단에 나와 있는데 주변에 매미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소음이 많으니까 줄이시고 자막으로 보셔도 됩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는 작년에 팔월 달에 옮겨 심은 엔드레스 서머 계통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이거보다 한 달 먼저 심은 거를 아, 작년에 블루베리 용태에 심어가지고 올해 칠월 팔일 날 색깔 바꾸기, 그러니까 이게 원래 붉은색인데 청색으로 바뀌려고 이제 색깔 바꾸기로 했었는데, 아, 연보라로 바뀌었다고 그랬었죠. 칠월 팔일 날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이걸 옮기려고 그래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땅이 밑에가 안 좋아서 어, 이런 형태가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물이, 물을 제대로 못 줬어요. 땅이 안 좋으니까 땅을 깊이 파서 묻을 수도 없었고, 또 물을 줘도 금방 마르고, 그래서 지금 이게 같이 이게 컸으면 이렇게 많이 컸어야 되는데 다 죽어버렸어요. 죽고서 이게 작년에 심은 건데 새로 난 거예요. 새로 난 거. 근데 왜 꽃이 안 폈냐? 성장이 안 되죠. 물이 없으니까. 무슨 물이 있어야 뭐 성장이 되잖아. 근데 이게 이 년 자란 게, 이 년 자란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몇 개냐면 이게 마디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여덟 개, 여덟 개. 그럼 작년에, 작년에 있던 게 제대로 자라가지고 올해 꽃이 피고 이게 내년에 피든지 해야 되는데, 원체 영양도 안 좋은 데다가 물이 없으니까, 영양보다도 물이에요, 물. 물이 너무 없으니까 뭐 어떤 자기 자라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꽃을 피우겠어요. 이거 다 죽었잖아요, 이런 거. 이것도 죽은 거죠, 이거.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이걸 옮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물을 여러분들 안 주면 제일 중요한 게, 무슨 이런 순치기, 가지치기 같은 거는 뭐 늦으면 안 해도 돼요. 근데 물을 안 주면 기본적으로 꽃이 필 자세가 안 된다는 거예요. 물 자라질 않으니까. 물주기가, 수국꽃이 안 피는 건 물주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칠, 팔, 구, 팔, 구, 십 이때 꽃, 그러니까 보통 구월에서 시월 쪽에 이제 꽃눈이 많이 생기거든요. 분화가. 물론 저 북부 쪽은 좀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그때 이게 어, 다 됐어야 되는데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옮기려고 그래. 이게 일 년 된 걸 한번 제가 그냥 뽑아볼게요. 그냥 뽑아도 뽑아질 거예요, 이거. 자, 여러분 보세요. 일 년 된 게 이 정도에 이러고 막 들고 일어나잖아요. 그럼 삽으로 한번 캐볼게요. 기다려보세요. 혼자 하느라고 이게 잘 안 됩니다. 자, 자, 이렇게 한 번에, 이게 한 번에 이 정도밖에 안 되죠? 이래가지고 무슨 꽃이 피겠어요. 화분이 큰 화분만도 못해요. 화분만도 못해요. 그래서 이거 옮겨줘야 돼. 자, 이, 이 정도에 이게, 이게 이 년 큰 겁니다. 이게. 물론 만 일 년이지만 횟수는 이 년이에요. 뻗지를 못했잖아. 뿌리가 제가 이거 일 미터 정도는 내려갔어요. 내 주변에. 그죠? 자, 이거 옮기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처음에 캤던 거 거기랑 똑같아요. 여기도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렇게 쭉 있는데 이 밑에 흙이 안 좋아서 심었더니 똑같은 심은 거예요. 작년에 이게 팔월경에 심은 건데 얘들 다 죽었어요. 그리고 새로 나온 거야. 이게 작년에도 이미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들이 부실하니까 겨우겨우 살아가지고 지금 이만큼 나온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하나 다섯 마리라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올해 꽃눈 분화 될 수 있어요. 지금은 꽃이 안 피지만은 올해 구월, 시월 달에 아, 수군 그때 꽃눈 분화가 되니까 아마 될 겁니다. 저기도 하나 있는데 이게 놔두겠습니다. 이것도 옮기려고 그러다가 조금 좀 물을 오래 좀 신경 써서 줬더니 아, 그래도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지금 밑에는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그래서 내년에도 물을 잘 줘야지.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꽃눈 분화가 안 됩니다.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같이 세 개 심었는데 이런 상태가 된 거, 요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물의 중요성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팔월 칠일입니다. 자, 아까 가져온 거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옮겨 심어야 이제 여기다. 이게 붉은색이거든요. 내년 봄에 황산 알루미늄하고 명반을 써가지고 청색으로 바꾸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심, 심습니다. 자, 이제 다 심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바켓으로 다 한 서너 개 주셔야 돼요. 서너 개. 너무 이렇게 대충 주면 안 돼. 왜냐면 여기 물을 흠뻑 줘서 이 안에 있는 공기층이 다 빠져나오게끔 푹 줘야 됩니다. 좀 깔아앉게끔. 그렇게 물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물을 한 바가지, 두 바가지 이렇게 대충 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나무가 죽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거름을 주지 마세요. 유박이라든지 무슨 뭐 알갱이 비료, 코팅 이런 거 주지 마세요. 완전히 어 얘가 뿌리가 활착이 될 때까지 보통 한두 달 정도 걸리는데 요즘에 날씨가 팔월의 폭염 때문에 더워서 더 늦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아까 보면은 한 여덟 마디 정도 자라고 그랬잖아요. 다섯 마디 정도 자랐기 때문에 올해 분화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 주려고 그럽니다. 왜냐면 그때 주면은 자라기만 해서 웃자라기만 하고 아주 편하니까 먹고 놀기 좋으니까 꽃눈 분화를 하고 뭘 하려고 일을 하려고 하진 않아요.
편합니까? 뭐든지 편하면 안 해. 사람이나 식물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수국 옮겨 심기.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지금 심어도 돼요 그러는데 상관없어요. 남부지방은 뭐 구월까지 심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첫 해는 나무가 크든 적든 무조건 보온을 해주셔야 돼. 왜냐면 뿌리를 제대로 안 내렸기 때문에 보온을 다 해주십시오. 뭐 나는 남부지방에서 괜찮아. 괜찮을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원도든 북부든 모든 건 똑같습니다. 다 해주십시오. 그러면 무난히 견딜 거예요. 뭐 영하 삼십 도, 뭐 엔드레스 서머기도 삼십 도 그런 거 따지지 마세요. 첫 해는 어떤 나무든지 보온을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봄에 일찍 심어서 뿌리 발이를 안 했기 때문에, 뿌리를 못 내렸기 때문에 꼭 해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올해 안 자르고, 아, 거름도 안 주려고 그래요. 어차피 작년에 심은 게 이 정도밖에 안 자랐으니까. 뭐 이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물을 안 줘서 그랬어요. 저는 물이 최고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무슨 뭐 위에 꽃볼 따는 거, 무슨 뭐 저온 처리? 이건 소용없어요. 아니, 물을 줘서 키워놔야지. 안 그렇습니까? 자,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칠게요.